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 주셨나이다 하니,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시간 우리 일남전도에 나오셔서 특송하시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우리 말씀 듣기 전에 앞뒤 좌우로 인사드리시겠습니다. 더운 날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날씨가 참 많이 덥습니다. 네, 건강 관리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한 시골 농부가 아들을 데리고 처음으로 호텔에 들어갑니다. 그는 평생 엘리베이터라는 것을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사람이었어요. 마침 그가 엘리베이터 맞은편 의자에 걸터 앉아 그것을 곰곰이 쳐다보고 있는데 그 큰 직사각형의 대문이 스르륵 열리더니 할머니 한 분이 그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몇 분 있다가 다시 그 큰 문이 스르륵 열리더니 젊은 아가씨가 그 안에서 걸어 나왔어요. 그것을 보고 깜짝 놀란 이 농부는 옆에 있던 아들에게 크게 소리쳤습니다. 빨리 가서 내 엄마 데려오거라. <laughs> 여러분은 현재 자신의 모습에 만족하십니까?
경기 침체와 불황에도 끄떡하지 않는 곳이 있다라고 합니다. 심각한 의료 대란에도 아무 영향받지 않는 곳이 있는데 바로 성형외과라고 합니다. 사람들의 욕심은 끝이 없는가 봅니다. 더 점점 예뻐지고 싶고 젊어지고 싶은 그 인간의 욕망은 끝이 없습니다. 아마 우리 중에 더 나은 모습, 더 멋진 변화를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이 더 행복하길 모두 바랄 것이고 더 나은 내일의 소망이 이루어지길 바랄 것입니다. 진정한 변화를 원하신다면 오늘 본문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눌 이야기는 사사기에 등장하는 12사사 중에 그야말로 전설적인 인물이 등장합니다. 사사 중에 사사, 유명한 기드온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기드온이 어떤 사람이었길래 하나님이 그를 찾으셨는가? 두 가지 함께 나누겠습니다. 기드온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그는 지극히 평범한 농부였어요. 그가 이스라엘을 구원할 만한 모습이 하나도 안 보입니다. 너무 부족했어요. 소심하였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를 지명해 선택해 세웠다라는 것이 잘 믿어지지 않아 하나님 앞에 표적을 끊임없이 구했던 자였습니다. 의심이 참 많았어요. 기드온을 찾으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첫째는 연약한 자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 주십니다. 오늘 본문 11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 타작하더니. 드보라 이후 40년간 평화가 끝나고 사사기 6장 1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이 평안하다가도 다시 우상 숭배하는 악순환의 고질병이 이미 벌써 네 번째 반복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유목민 미디안의 손에 7년간 붙이십니다. 유목민의 특성상 그들은 정착된 생활을 하는 자들이 아니기 때문에 보통 때에는 광야나 사막에서 즐겨 활동하다가 어김없이 추수 때가 되면 메뚜기 떼처럼 몰려와 곡식과 토지 소산을 싹쓸어 가버립니다. 그들은 기동성이 매우 강한 약탈자들이었어요. 사사기 6장 5절의 말씀에 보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농사를 지어 놓기만 하면 그때마다 탈탈 털어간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이 7년 동안 반복되었으니 그들은 얼마나 허무하였겠습니까? 그들이 얼마나 괴롭고 그들의 삶이 궁핍했겠습니까? 이런 배경 속에 기드온이 포도주 틀에서 몰래 밀을 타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찾아온 것입니다. 보통 추수한 밀은 사방이 탁 트인 바람이 솔솔 부는 평평한 들판에서 타작하지만 지금 기드온이 타작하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는 적에게 발각될까 몹시 두려워하고 있어요. 곡식을 몽땅 빼앗길까 염려해 몇 줌 안 되는 밀을 나무통에 놓고 노심초사하며 그렇게 찢는 아주 소심한 모습입니다. 들키면 어떻게 하지? 불안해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자신의 행동을 아무도 모를 거라 생각한 바로 그때 누가 찾아옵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찾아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먼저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어떤 상황이든지 아무 상관없이 하나님은 찾아오십니다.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때에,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대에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아무도 모르게 은밀한 중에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꿈을 심어주십니다. 아무도 모를 때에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사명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사사기 6장 11절과 12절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사자라는 단어가 반복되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는 히브리어로 볼 때 앞에 정관사가 붙었는지 아니면 안 붙었는지에 따라 그 명칭이 바뀝니다.
지금 오늘 본문에서는 정관사가 붙었으므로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정관사가 붙지 않으면 천사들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기드온을 찾으셨고 동일하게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놀랍게 변화시키시는 분이십니다. 이는 역사의 주인공이 하나님이시며 변화의 시작과 끝, 변화의 주도권을 쥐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시간 하나님이 갈급하고 메마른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새 꿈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상한 심령인 우리 상황 가운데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회복케 하시고 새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이 변화시키실 것입니다. 앞에서 살펴본 대로 기드온은 매우 소심하며 연약한 자였어요. 자기 밥그릇 하나 챙기기에 무척이나 바빴고 오늘 먹을 끼니 하나 걱정하며 곡식을 몰래 찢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이스라엘을 구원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자 기드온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오늘 본문 15절에 말씀합니다. 사사기 6장 15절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이 말은 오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없는 자입니다. 돈도 없고요, 능력도 없고요, 지혜도 없습니다. 이런 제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하겠습니까? 기드온은 자신에게 무언가가 있어야만 자기 민족을 구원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어요. 기드온은 적의 공세를 단번에 뒤집을 만한 강력한 무기와 막강한 군사력, 뛰어난 지력을 생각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기드온은 강하고 위대하고 똑똑해야지만, 그럴 만한 충분한 자격 요건을 갖춰야지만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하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신은 이 일에 전혀 어울리지 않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저는 이 장면을 잠잠히 묵상하며 우리에게도 마음 깊숙한 곳에 기드온과 같은 연약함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치열한 경쟁 사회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우리 성도님들은 두렵지 않으십니까? 행여나 그리스도인이라는 것 때문에 닥칠 고난과 차별이 두려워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는 자리에서 기드온처럼 조용히 숨어 지내려는 연약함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왠지 하나님 뜻대로 살면 나만 힘이 들고 손해볼 것만 같아. 왠지 하나님 뜻대로만 살면 사람들로부터 냉대와 멸시를 받을까 봐. 왠지 하나님 뜻대로만 살면 그 일이 틀어졌을 때 그 뒷감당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런 두려움 가운데 머물고 계시지 않으십니까? 이것만큼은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이 계신 그 자리가 사명의 자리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로마서 11장 29절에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갖가지의 은사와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시고 이 자리까지 나올 수 있도록 불러주신 모든 은혜에는 하나님이 결코 후회하심이 없다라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그 사명의 자리에 앉혀놨을 때, 그 일을 맡겨주셨을 때 그만한 은혜와 그만한 부르심에 합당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그 자리에 세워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미련하고 연약한 자들을 들어 사용하시는 데는 지혜롭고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가 담겨 있습니다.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몰래 포도주 틀에 곡식을 찌으며 두려움 가운데 기드온에게 찾아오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좋으신 주님이십니다. 이 시간 나에게 있는 그 연약함을 온전하게 온전하신 주님께 내어 맡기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드온을 찾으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둘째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사기 6장 12절로 그리고 16절의 말씀, 사사기 6장 12절과 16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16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12절에 하나님은 기드온을 큰 용사라고 부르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드온이 큰 용사라 일컬음 받은 것은 그가 잘나서가 결코 아닙니다. 약점이 없어서도 아닙니다. 9절, 구구절절 거창한 이유가 많아서가 결코 아닙니다. 이유는 오직 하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말씀이 구약에 114번이나 기록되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잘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특별히 저는 자녀를 양육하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어떤 것인지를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조금 알게 되었습니다. 아직 두 돌 안 된 어린 요한이가 한 달간 어린이집을 다녔고 또 한 달간은 어린이집에를 가지를 못했습니다. 물론 아프기도 했고 적응하는데 참 많은 애를 먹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아기를 무턱대고 어린이집에 막 보낼 수는 없던 그런 환경이었거든요. 그렇게 부모는 이 아이가 어린이집에 잘 적응할 수 있기를 바랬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어린이집에 보내려고 하면 아기가 벌써 자기가 자기를 보내려는 줄 알고 그때부터 막 떼를 쓰고 버티거든요. 그런데 집사람이 늘 요한이와 놀아주면서 참 대화를 많이 하는데 애가 불안하거나 울면 그때마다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아, 괜찮아. 엄마 아빠가 항상 내 곁에 함께 있어. 엄마 아빠는 요한이 곁을 떠나지 않을 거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니까 요한아, 아무 걱정하지 말고 그 끝에가 중요합니다. 어서 자.
<laughs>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니까 엄마는 애가 빨리 자기를 바라는 거예요. 어서 자라. <laughs> 엄마는 알고 있어요. 울고 보채고 불안에 떠는 아기에게 해줄 수 있는 유일한 말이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라. 그 말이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일로 근심 걱정하고 계십니까? 무엇 때문에 두려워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 옆에 성도님들에게 이렇게 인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아멘. 모세가 죽은 뒤 여호수아는 자기가 직접 백성들을 인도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일이 굉장히 두려웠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말씀합니다. 여호수아 1장 9절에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그 자체가 능력입니다. 기드온이 생각한 것처럼 다른 구원의 도구가 일절 필요하지 않습니다. 구원을 위한 막강한 병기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이 가져야 할 구원의 병기가 지금 무엇을 가리키고 있냐면 바로 하나님 자신. 기드온이 붙잡아야 될 두려운 마음이 생길 때 그가 꼭 붙잡아야 되고 꼭 그가 찾아야 될 그 이름, 여호와 하나님 그 자신. 기드온에게는 하나님이 전부이기를 바랬습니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면 반드시 전쟁에서 승리할 것이라고 단언하십니다. 오늘 16절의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연약한 자를 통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수많은 대적들을 한 사람처럼 물리치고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그의 나라를 위해 우리와 함께 동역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작은 포도주 틀에서 역사의 정중앙 무대로 이끌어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으신 하나님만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내 인생을 내어 맡기기만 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빚어 가실 것입니다. 가정이 변화될 것이고 부부 관계도 새로워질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의 힘으로 안 되는 것들이 그 문제가 열려지게 될 것이고 불가능한 것들이 가능케 되는 은혜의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손길을 우리 모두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큰 용사여 라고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큰 용사여 라고 부르십니다. 이 부르심 앞에 하나님의 능력의 손 붙잡고 어떤 상황과 어떤 사람 앞에서도 두려워 떨지 않고 쫄지도 않고 당당한 믿음의 큰 용사 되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 안에 그 어떤 연약함도 상처도 치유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어떤 약점도 변화시킬 수 있는 분이십니다. 좋으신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게 도와달라고 우리를 부르실 때 큰 용사여, 큰 용사여 라고 부르십니다. 하나님과 함께 믿음으로 동행하는 그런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우리 다 함께 이 시간 우리에게 믿음을 베풀어 달라고, 하나님과 함께 큰 은혜의 역사를 빚어갈 수 있는 주인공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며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